안녕하세요. 한국사회적기업진흥원 이천이십오 년 신입사원 이주연 주임입니다. 저는 기획조정팀에서 홍보 업무를 하고 있는데요. 어, 사실 면접을 준비할 때 기관 유튜브를 보면서 어, 신입사원 영상이 없네? 라는 생각을 잠깐 했었는데 제가 이렇게 입사를 해서 신입사원 브이로그에 신입사원 역할을 맡게 되었네요. 사람 일은 참 모르는 것 같습니다. 아무튼 영광이라고 생각하고 지금부터 저의 회사 생활을 함께 보시죠. <laughs> 출근길을 근데 어떻게 찍어야 되는 거야? 이제 지하철역에 <laughs> 내려서 버스를 타러 가고 있습니다. 정류장에서 동기 오빠를 만났는데 인사 한 번만 해줘.
안녕하세요.
<laughs> 가보겠습니다.
매니저의 회사 생활.
출근. 출근 처리되었습니다.
저는 어, 여기 성수역이고 소셜캠퍼스 온 서울센터의 성장지원센터 홍보 영상 촬영장에 찾아왔습니다. 아, 보시면 서울센터는 어, 팔 층, 구 층에 있습니다. 서울 일 센터 소셜 라운지 공간인데요. 여기 view가 진짜 맛집입니다. 아이고. 그래서 면접 당일에 대기를 이쪽에서 했는데 너무 긴장이 돼서 저 멋진 view를 볼 겨를도 없었습니다. 입사하고 나서 보니까 너무 예쁘네요. 오늘은 사회적 기업 대표 세 분을 모시고 디딤돌 지원 사업 참여하셨던 경험과 그리고 뭐 기업에 관한 소개 그런 것들을 인터뷰로 담을 예정입니다. 여기 촬영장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쪽에 앉아서 대표님이 인터뷰를 하시고 여기 엄청 큰 조명과 반사판이 있습니다. 카메라도 많고 신기하네요. 이번 촬영은 저도 촬영장 안에서 참관을 하게 됐습니다. <laughs>
요즘은
감귤 껍질. 네, 저는 이제 홍보 영상 촬영을 마치고 퇴근을 했습니다. 뭔가 카메라를 받은 지 얼마 안 돼가지고 너무 쑥스러워서 영상을 잘 못 찍은 것 같은데 이제 차차 익숙해져서 더 열심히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laughs> 진흥원 부서에서 어떤 업무를 하는지 좀 구체적으로 보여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저는 동기를 만나러 연남동에 왔습니다. 제 동기가 저를 기다리고 있네요. 언니.
안녕.
주임님, 간단한 자기소개 한번 해주세요.
네. 어, 안녕하십니까. 저는 한국사회적기업진흥원 성장지원팀의 박신영입니다.
오! <laughs> 그러면 저희 이제 지금 가는 곳은 어딘가요?
아, 오늘은 어, 성숙기 사업의 일환으로 운영하고 있는 오프라인 아, 팝업 스토어에 가는 중이야.
응. 어.
아, 어색하다.
음.
다시 한번. <laughs>
어, 그러면 언니, 우리 지금 가는 곳이 어딘가요?
아, 오늘은 성숙기 지원 사업의 일환으로 운영하고 있는 오프라인 팝업 스토어의 현장 점검 가는 중이야.
음, Let's go!
같이 가자. Let's go!
<laughs> 어, 근데 성숙기 지원 사업 얘기가 계속 나와서 궁금해졌는데 성숙기 지원 사업은 어떤 사업인지 설명이 가능합니까?
음, 음. 네. <laughs> 성숙기 지원 사업은 역량 있는 사회적 기업을 집중해서 지원하는 사업이야.
<laughs> 음,
그 최소 세 개 이상의 예비나 인증 사회적 기업이 모여서 컨소시엄을 만들고 어, 그 기업들이 뭐 사업 확장이나 아니면은 사회적 사회 서비스 같은 사업을 운영하는데 어, 지원하고 있어.
음, 음.
<laughs> 기업 성장에 아주 도움이 되는 사업이지.
그러면 이제 여기 온 김에 한번 어떤 공간인지 둘러볼까요?
네.
<laughs> 둘러봅시다. <laughs> 아니요.
제가 출근을 해서 첫 번째로 하는 일은 이 귀여운 맹구 노트에 오늘의 할 일을 정리하는 겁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어, 빠르게 처리해야 하는 업무, 업무 순으로 체크리스트로 작성을 하고 있습니다. 지난주에 취합한 회의 자료를 이제 프린트를 했고, 이거를 이제 자리에 한번 세팅을 해보겠습니다. 어, 오늘 메뉴는 뭐죠?
오늘 메뉴는 햄버거인데요.
네.
슈비버거 두 개랑 상하이버거 세 개 이렇게 다들 주문했어요.
기억력이 상당히 좋으시네요.
네, 제로 콜라랑 어, 감자튀김이요.
<laughs> 오늘의 주문 담당은 화신주임님이셨죠?
네, 제가 그 배달 업체 회원이기 때문에 배달료가 무료예요.
어. <laughs> 멋지다.
네.
동, 동기들이 하나 둘씩 <laughs> 뭘 다들 다들 네, 네.
남이는 남이. 이거 이렇게 해줘야지. 지- 지연아.
유튜브가 유튜브가 나은 괴물이 슈비버거.
이거잖아, 이거. 얼굴을 가리는 거잖아.
미치겠다. 즐거운 도- 동기들과 즐거운 점심시간.
아, 내 동기의 사회생활.
네, 저는 이제 저희 업무 중에 하나인 다른 부서에서 요청이 들어온 어, 홍보 게시 글들을 어, 기관 에스엔에스에 업로드하려고 합니다. 다른 부서에서 홍보 게시 요청을 주실 때 이제 게시글에 들어갈 내용이랑 이미지 파일을 보내주시는데 어, 홍보할 내용이 어떤 건지 파악을 하고 또 그 보내주신 텍스트에 오타가 없는지 제가 한 번 더 확인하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인스타그램, 페이스북, 유튜브에 게시글을 업로드하고 어, 댓글들을 한번 모니터링을 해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기관 에스엔에스에 올라온 댓글들도 제가 모니터링을 하고 있습니다.
약간 걱정이 되는 건 이제 곧 저와 저의 동기들이 나오는 신입사원 브이로그도 업로드가 될 텐데 반응이 어떨지 걱정이 됩니다. 저와 제 동기들 입사한 지 이제 삼 개월 차가 됐는데요. 되게 의기투합해가지고 애 많이 써서 만들, 만들고 찍은 영상들이니까 따뜻한 <laughs> 시선으로 바라봐 주세요. 부탁드립니다.